아유, 엄청 달라졌어 얼굴이.
아니 인도 와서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해보래.
<laughs>
시원해 시원해.
<laughs> 이게 엄청 잘해줄 것 같아. 깔끔해. 나마슈다. 이거 뭔가 되게 깔끔한데?
옛날 우리 그 이발소 그거 같아 옛날.
가방 메고 있더니 자꾸. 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시원하다. 3개.
근데 귀엽다.
1인당 하나씩. 아, 저런 도구들이 신기한데. 와, 여기 머리 감겨주는 데도 있어. <laughs> 아, 이거 뭐, 이거 데우는 건가? 전자 같은데 이렇게 전선 연결해서 물 데우. 또 왔다.
다들 면도만 하러 오신다.
내가 맨날 야생이냐고 국민까지 수염 나갖고 뭐라고 했는데 여기 사람들 수염 보면 곰수염 안 하고. Haircut is the most handsome man in Mumbai style.
<laughs>
Yeah. 잘생겨지고 싶다. 곰탱이. 떨고 있니?
표정 봐.
떨고 있니?
두근두근. 너무.
Yes.
<laughs>
한 개도 안 아파.
오.
근데 이거 소리가 안 크네.
고급인가 봐. 엄청 부드러워.
아저씨 되게 부드럽게.
한 개도 안 아파.
두근두근 심했어.
조근조근 신나지. 지금 나 10년간 밖에서 머리 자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맞아.
일단 지금 바가지 머리 같이 되고. <laughs>
뭄바이 스타일이야.
뭄바이 handsome guy style.
Most handsome man 스타일.
<laughs> 맞아, 받아들여야지. 아저씨가 해주는 대로. 이게 가장 유명하대잖아요.
이러다 뚱냐 되는 거 아니야, 뚱냐?
그럼 뭐 어쩔 수 없지. 받아들여야지.
와, 여기 뭐 층이 생겼다?
튕기면은 투블럭인데. 아저씨 엄청 뚱뚱하다.
뭐야? 오! 오.
아, 머리 터는 편한 것 같아. 개신기해.
면날도 가셨어. 인도에서 이런 데 별로 없던데.
와, 엄청 섬세해.
섬세한 손길.
<gasps> 오!
오.
와! 와, 선 봐!
야, 잘생겨지고 있어.
와! 야, 자루 잰 듯이 지금 선 생기고 있어. 와, 자루 잰 거 같아. 와, 저기를 가위로 자른다고?
와, 뒤에 모양 봐.
오. 저런 데는 꼼꼼히 하는 게 되게 중요한가 봐. 뭐 내가 잘 모르기는 한데 저 가위 그렇게 헤어컷용으로 나온 가위 같이 안 생기고 문방구 가위 같이 생겼는데 주방에서 엄청 꼼꼼히 잘하고 있어.
아, 맞아. 엄청 잘 잘라.
곰이 점점 더 잘생겨지고 있어. 아저씨가 혼신의 힘을 다해 잘하고. 곰도 보고 있어?
눈 감고 있는데요?
곰 부끄러워 눈도 못 떠? 오. 곰이 두 사람도 동그래가지고 <laughs> 직선형에 뭐 그런 게 없잖아. 곰이 온몸이 동그라신 분. 지금 자고 있네. 한숨 자는 거. 온 김에 눈 꼭 감고 한숨 자네.
아, 뭐 묵언 수행 중이세요?
얘기를 어떻게 알아요?
어?
얘기를 어떻게 알아?
뭐 말도 못해.
너 어제 쎄한테 시비 털듯이 하면서
뭐 말도 못하냐고요. 이건 머리 자르는 건데 입이랑 뭔 상관이야.
맞아.
야,
So shy 부끄부끄 난리 났어.
이따가 보면 진짜 무슨 여자들보다 더 꼼꼼하게 하는 거야.
되게 섬세한 사람이.
근데 이거 지금 머리 스타일 옛날 스타일이다. 중학교 때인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곰이 하던 그 스타일이 지금 뭄바이에서 <laughs> 핸섬 가이의 스타일이에요.
재현.
오, 위에.
오! 뭔가 달라지고 있어, 달라지고 있어.
모히칸 만드시는 거 같은데?
눈썹 정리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눈썹 정리해달라고 그래.
님들 하고 싶은 대로 해요.
진짜? 입니다. Eyebrow.
<laughs> 와, 눈썹 정리도 하고 와, 거의 머리카락 자르는 수준으로 엄청 많이 자르네.
Yes, handsome.
우와, 눈썹 봐.
뭐?
Wait, wait.
우와, 눈썹 엄청 얇아졌어.
와, 눈썹 깔끔하다.
눈썹 생기.
어머, 눈썹이 얇으니까 더 흔해 보인다. 이 아래 부분 이렇게 자르시는 거야.
내가 다음에 모델 해줄게. 만족함? 눈시험 만족함?
아까 뭐 하신다. 뭐지 저건?
뭐야? 우와.
오.
우와, 마사지다.
마사지?
오! 와우! 두피만. 오.
골이 떨린다. <laughs> 골이 떨려.
와, 이건 나도 받아보고 싶다.
오!
너도
어?
어?
오! 시원해, 시원해.
<laughs> 아, 나도.
오! 아, 개웃겨, 이씨.
After this only
아, 너무 웃겨. 아, 왜 그거 시원하다.
어, 이거 좋아.
오, it's cool.
아, 이게 이렇게.
우리는 안 자른다.
등도 해주고 어깨도 해주고?
얘만 자른다.
어. 어.
오, 신문물, 신문물.
이거 너무 신문물 아니에요? 막 꺾고 이래야 되는데.
맞아. 등 꺾고 팔 뒤로 빼고.
와, 귀도 해줘.
어머.
그냥
우와. 손가락 넣어가지고?
어.
와, 신기하다.
오.
우와.
와, 지금 아주 행복함.
이게 돈의 맛이구만.
노래만.
아저씨 엄청 좋다.
와, 어깨도 해주고.
배만 저기 광배 펄떡 올라오는.
표정 봐. 굉장히 흐뭇한 표정.
안 해봤으면 말을 말아라.
Shaving?
<laughs>
아저씨 엄청 웃어. 여기 있는 서비스는
연고로 라인 잡나?
녹색?
아.
아.
오. 오. 목 머리 샤샤 올라가겠어. 오.
뭄바이 스타일.
Mumbai style, Mumbai superstar Salman Khan, movie star.
와우. 아, 살만 칸? 아, 무비 스타.
아?
아!
무비 스타?
살만 칸 그거 아니야? 와. 와, 라인 잡히는 거 봐.
뒤에 장난 아니지?
Same?
오케이.
야야.
오, 뭐야. 어.
야, 어떻게 한국에서보다 더 깔끔해졌다, 인도 와서.
<laughs> 인도에서 더 깔끔해. 아이 개웃기네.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맞아.
초발초발.
생애 처음을 뭐라고 말해야지? 생애 처음.
그 영어로 어떻게 하니?
First time in my life. It is first time in my life.
India, Mumbai first time.
오케이. 뭄바이 first time and 뭐라 하지? Shaving first time.
First time.
와, 이건 할 때마다 면도 표현을 바로.
좋다.
우와.
섬세 그 자체. 털도 없으니까 그냥 슉슉 내려가네. 여자 사람에 비해서 털이 별로 없어. 그치?
피 한 개도 안 나.
지금 빠꾸처럼 됐다, 빠꾸. 와, 이건 뭘까?
있어?
Antiseptic. Antiseptic.
New man.
Who are you? <laughs> Who are you?
한국에서보다 더 깔끔하네.
다른 사람이 됐구만.
역시 남자도 가꾸기 나름이구만. 뭐 한다.
<laughs> 와, 얼굴 하얘짐. 뭐야 이게, 뭔 일이야 이게.
베이비 파우더 들고 폴로를 팔죠.
아유, 아유.
아니
엄청 달라졌어, 얼굴이.
인도 와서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얼굴이 엄청 달라졌어.
누구?
<laughs> 그러니까.
헐.
누구?
지금까지 그 한국에서 샵 다녔을 때보다 더 나은 것 같아. 서비스도 더 좋고.
중요한 거 얼마일까? How much?
1200. 1200.
오, 1200이면 얼마야?
돈 줄만하다 이 정도.
나 이 라인이 참 환상적이다.
아, 곰탱이.
애기야.
Okay.
네.
누구? 나랑 같이 온 곰탱이는 어디 갔어?
에?
그러게.
누구?
여기 잘하는 듯.
이거 엄청 잘하는지.
뭐라고?
Good. 코스웨이.
코즈웨이. 여기 코즈웨이잖아.
헤어.
Hairdresser.
어, 그냥 끝이네.
Hairdresser?
어.